오, 안녕하세요. 오늘 이월 이십삼일 주말 시작하는 금요일입니다. 아, 저는 오늘 휴무일이어서 어, 조금 오전 시간인데 오전 시간 이용해서 어, 산스장으로 운동하러 향하고 있습니다. 와, 이 설경 좀 보십시오. 정말 대단합니다. 아, 눈밭에서 시원하게 맨몸 운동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산스장 다 왔습니다. 와, 예. 정말 정말 시원할 것 같습니다. 와, 야, 산스장의 평행봉. 야, 야, 후, 나무에서 눈이 어 엄청 떨어집니다. <laughs> 차야, 차, 후, 차, 차, 차야, 차야, 후, 와, 와, 야, 좋아.
자, 와, 와, 야, 정말, 정말 시원하고 정말 낭만적입니다. 아, 헬스장 갈 필요가 없습니다. 우! 아, 아, 안녕하세요. 아, 야, 눈밭에서 운동하는 기분, 야, 이런 기분이었군요. 와, 정말 대단합니다. 이 설경 앞에, 자연 앞에, 야, 가슴이 숙연해지고, 어, 너무, 진짜 너무 낭만적입니다. 이런, 이런 공간에서, 이런 분위기에서 마음껏 외치고, 아, 심신을 단련할 수 있는데, 갇혀진 실내 공간에서, 아, 쇠질하는 거, 어, 이거 저는 못합니다. 와, 아, 후, 차, 으아, 와, 야, 뭐, 철봉만 하면요, 광배, 등 운동, 등, 가슴, 복근 다 됩니다. 다 돼. 야, 하체, 아, 스쿼트, 스쿼트 하면 다 되죠.
와, 우, 시원하다. 나무 위에 켜켜이 쌓여있던 눈발들이 바람이 불면서 오, 막 내리고 있는데 몸에 닿는 그 촉감, 느낌, 우와, 정말 시원하고요. 너무 기분 좋습니다. 이 자연에서 산속에서 즐기는 맨몸 운동, 아우, 여러분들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. 와, 이런 맑은 공기, 숲속에 둘러싸여 있는 이 멋진 운동기구들과 함께 나무들이 주는 신선한 피톤치드의 공기 마음껏 마시면, 먹, 마시면서 온몸으로, 어, 온몸으로 기를, 자연의 기 받으면서 운동하니까, 이야, 에너지, 에너지가 막 들어온다 할까요? 와, 너무 낭만적이지 않습니까? 와, 와, 후, 차, 후, 쫙, 차, 우와, 우와, 차!